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삼성 엔지니어링이죠. 이 종목 같은 경우 실적 발표가 나면서 주가 자체가 굉장히 큰 급락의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요거 한번 여러분들 한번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하게 한번 좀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 엔지니어링의 월봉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도 월봉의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의 흐름 자체가, 현재 주가 자체가 그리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렇죠? 월봉에서 주가의 위치를 좀 보는 거예요. 우리가 위치를 봅니다. 그러니까 별로 보다 보니까 크게 뭐 이 종목이 고평가된 것 같진 않아. 근데 실적 발표가 나면서 하락을 했어요. 월봉의 모습을 볼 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좀 중요시하게 봐야 될 건 뭐냐. 주식을 할 때 여러분들 이런 경험 있죠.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됐어. 올라가다가 이렇게 조정됐어요. 이 구간은 우리는 뭐라 그래요? 눌림목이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눌림목. 자, 눌림목이란 여러분 뭘까요, 여러분들? 자, 눌림목이란 우리가 높은 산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이 산을 향해 한 번에 쉬지 않고 올라갈 수가 있나, 이렇게? 절대 못 그러죠. 예, 우리는 올라가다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어가며 체력을 비축하면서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요. 주식도 마찬가지야. 주식 절대 못 올라가. 올라가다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해요. 이 구간은 우리는 눌림목 구간이라고 해요. 자, 우리가 이 눌림목 구간이 오면 첫 번째, 두 가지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첫 번째, 매도라고 수익을 실현할까? 아니면 두 번째는 아니야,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하는 고민이 생기죠. 그래서 나만 매도하면 어떻게 돼? 희한하게 주가는 올라가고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갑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여러분들께 분석을 드릴 텐데, 자, 우리가 기준을 잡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뭐가 있다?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고점을 그시고 절반, 고점과 절반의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1번, 3번이라면 보통 이 구간에서 급반등이 잘 나와. 결국 뭐냐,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주가 위치가 요 안에 있으면 홀딩, 요 안에 있으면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되고요. 보통 1번, 2번에서 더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온다는 거, 요것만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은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박스권의 흐름이긴 하죠. 큰 박스권의 흐름인데 박스권을 점점 점점 높여가는 흐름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가 기준이 되는 봉이 될 것 같아요. 이 봉 자체를 우리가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고요. 자, 절반을 긋고 2번도 이렇게 그어보죠. 이렇게 그어놓습니다. 결국 20,500원, 17,500원이 지금 중요한 구간이에요. 그렇죠? 그럼 주봉에다 20,500원, 자, 20,500원, 17,500원을 그어요. 17,500원을 이렇게 그어놓고요. 자, 우리가 주봉에서 우리가 조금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주봉에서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리가 60일 이평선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주봉에서 60일 이평선. 60일 이평선은 뭘까요? 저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뭐죠? 분기 실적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한 달이 영업일수 20일이죠. 3개월이면 60일 정도 돼. 우리가 분기 실적 언제 발표해요? 3개월마다 발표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주봉 60일선을 분기 실적선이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60일선을 돌파할 때 실적이 좋아지겠구나 생각을 하면 되고, 여기 이탈을 하면 실적이 나빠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분기 실적이. 그래서 이미 차트상은 알려줬죠. 실적이 나쁘다는 걸. 이런 부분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이 이평선을 보고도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지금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기본적으로 주봉에서는 여기를 하나 잡아볼까요? 그래도 여기 정도를 하나 더 잡아봅니다. 그럼 22,000원, 20,500원, 17,500원을 였다고요. 22,000원, 20,500원. 여기까지만 그을까요, 우선? 이렇게만 그어놓고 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제가 <clears throat> 일봉에서 조금 중요시하게 보는 선이 있는데 20일 이평선. 아까 제가 잘못 말씀드렸어요. 예, 20일 이평선인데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해요. 저는 어떤 분은 생명선이라고 얘기해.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선인데, 자, 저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십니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방향성을 믿으십니까? 이렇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세요? 예, 여러분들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셔야 돼요. 이평선이 상승을 한다는 것보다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상승하는 데서 매매를 해야지 수익이 나는 거지, 주가가 하락을 하는 데서 자꾸 매수를 하면 어떻게 손실이 날 수밖에 없잖아. 이런 기술적인 반등은 나올 수 있겠지만 절대 우리가 추세를 전환시키는 반등이 나오질 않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이평선이 상방을 갔을 때 매매하는 습관만 잘 길러주셔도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 자체는 굉장히 좋아지실 거라 봐요. 그래서 지금은 뭐 하락했다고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기술적인 반등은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추세 전환을 위한 반등은 기다려야겠죠. 결국 뭐냐면 우리가 하락을 멈추기 위해서 지금 필요한 건 뭐냐면 저는 이거라 생각해요. 자, 하락을 멈추기 위한 조건. <clears throat> 하락이 멈추기 위한 조건은 뭘까요? 기본적으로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야 됩니다. 이렇게 음봉의 크기가 점점 점점 커지면 안 돼. 어떻게 돼? 음봉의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져야 돼. 이렇게 작아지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22,000원이 좀 중요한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기서 조금 이제는 뭐다 멈추고 횡보를 좀 만들어줘야 돼. 여기서 횡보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뭐예요? 기본적으로 이평선이 하락을 하던 게, 그렇죠? 이평선이 이렇게 쭉 하락을 하던 게 이제 횡보로 가면서 횡보에서 얘가 상승이 이렇게 나와야 돼. 이때가 우리가 보기엔 매수 타이밍인 거야. 그러니까 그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너무 그냥 하락한다고 매수하지 마세요. 이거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결국 뭐냐면 얘는 오늘도 장대 큰 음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결국은 22,000원이나 20,500원 부근에서 자리 자체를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좋은 흐름 같아요. 예, 그래서 주가 자체는 충분히 얼마든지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을 만들 수 있는데 우리가 박스권이잖아요. 박스권의 탈출을 보려면 볼린저 밴드 정도를 올려놓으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 41선 정도 올려놓으시면 우리가 박스권의 흐름을 잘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41선을 돌파하는 시점을 잘 보는 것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습니다. 볼린저 밴드가 대표적인 박스권 지표이기 때문에, 그렇죠? 얘가 한번 최근에 돌파했다 눌렸기 때문에 다시 박스권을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한다는 것보다 주가가 굉장히 큰 상승으로 가는 확률이 높다는 거야. 결국은 뭐냐면 기본적으로는 전에 고점이 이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가격대 37,000원이라는 가격대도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그렇죠? 37,000원. 예, 큰 그림에서 보면 여기고 기본적으로는 저는 여기야. 여기 정도 27,000원 정도가 확실히 안착이 되면 굉장히 다시 좋은 흐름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여러분 하락했다고 절대 매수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수급 보시고, 자, 공매도 보시고 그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세 전환 시점이 오면 아직은 좀 아닌 것 같아서 확인이 되면 그때 한번 더 방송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삼성 엔지니어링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